저 우리 직원 아니야? 예, 맞습니다. 안전모 안 쓰는 거 아니야?
야! 내려와! 내려와! 왜 안전모 안 써?
안전에 대한 진심, 안전깡패, 안깡이가 알려주는 올바른 안전모 사용법. 안깡이가 알려줄게요. 첫째, 모체, 착장체, 충격 흡수제 및 턱끈의 이상 유무를 확인해주세요. 둘째, 본인의 머리 크기에 맞게 착장체의 머리 고정대를 조절해주세요. 셋째, 귀 양쪽에 턱끈이 위치하도록 착용해주세요. 안전모가 벗겨지지 않도록 턱끈을 견고히 조여서 고정해주세요. 올바른 안전모 주의사항에 대해 알아볼까요? 무엇보다 제일 중요한 차량 하차 시 안전모 착용은 필수라는 것 잊지 마세요. 나와 가족을 지키기 위해 지금 안전모를 확인하세요. 안전은 권리이며 의무. 지금까지 안전에 대한 진심, 안깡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